안녕하십니까, 정관영입니다. 음, 오늘 벌써 시간도 빠르게 흘러서 올해 경자년 이천이십 년도 벌써 이제 마지막 달 십이월이 되었습니다. 아, 십이월은 이제 음력으로 십일월이 되겠고요. 어, 그리고 이제 한 해의 마지막 달로서 여러 가지 많은, 어, 이제 그 분주했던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정리하고 또 올해 계획했던 것을 되돌아보면서 미진했던 거를 정리해보는 이제 그런 달이 되겠죠. 그리고 이 십이월은 이제 음력으로 십이월, 십일월이 되겠죠. 어, 우리 이제 절기로 보면 이제 일 년에 스물네 개, 이십사 개의 절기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스물두 번째 절기인 이제 동지가 있는 달이죠. 동지는 일 년 중에 밤이 가장 길고, 어, 그리고 낮이 가장 짧은 날입니다. 그래서 하지부터 시작해서 낮이 가장 길었던 하지부터 시작해서 이제 낮이 점점 짧아지고 이제 밤이 길어지기 시작하면서 이제 동짓날에 이르러서는 이제 그, 어, 이제 그게 달에서 다음, 동지 다음 날부터는 이제 차츰 밤이 짧아지고 이제 다시 낮이 길어지기 시작합니다. 어, 그래서 이 해가 짧아지고 해가 길어지는 이 하지와 동지를 기준으로 해서 옛날 고대인들은 어, 이 태양을 섬기는 부족들, 특히 이제 우리나, 우리 동양에서도 이 태양신을 섬기는 부족들은 이 동지와 관련해 가지고 이, 이, 이 그 풍습이 이, 이 죽음으로부터, 어, 부활하는 날이라고, 어, 여겼죠. 그래서 이 동짓날이, 그러니까 해가 가장 길고, 어, 아, 해가 가장 짧, 낮 해가 가장 짧고 밤이 가장 긴 이 동짓날을 이제 죽음으로부터 부활하는 날이라고 생각을 해서 또 축제를 벌이고 이제 태양신에게 제사를 올렸다는 이제 그런, 음, 기록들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주역에 보면, 예, 주역에 보면 이제 지뢰복괘가 있습니다. 아, 지뢰복괘, 지뢰복괘를 보면 어, 여섯 개의 효 중에서 가장 첫 번째 초효가 이제 양효로 되어 있고, 이제 이 효부터, 어, 상효까지는 이제 음효로 되어 있는 것이 이제 지뢰복괘인데, 이것은, 어, 여섯 개의 효가 모두 음으로 이루어졌던, 음, 그 중지곤계에서 밑에 초, 초효가, 이제 첫 번째 효가 이제 양으로 어, 바뀌는, 그래서 양의 기운이 솟아나는 이제 그런, 그러니까 새로운 기운이 솟아나는, 밝은 기운이 솟아나는 것을 나타내는 이제 괘죠. 아, 그래서 이 지뢰복괘가 이제 십일월을 나타냅니다. 음력 십일월을 나타내죠. 어, 지금은, 어, 새해를 시작하는 음력, 어, 달이 이제 십이지지로 보면은 이제 자축인, 인월을, 인월부터 우리가 이제 새해로 보는데, 어, 고대 중원의 주나라 때에서는, 주나라 당시에서는 이제 자월을, 어, 이렇게 그 음력 십일월이죠. 자월을, 어, 채, 어, 새해 첫 해로, 어, 그 세수를 했죠. 그 이제 지금으로, 지금으로 하면 달력이고, 그 세수를 어, 이 동짓달, 이 자월부터 시작한 적도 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짓달부터 시작한 그 당시에는 이 동지와 어, 부활을 이 같은 의미로, 이게 이 지뢰복개도 이게 부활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옛날 그 이제 중원에 보면 그 동짓달을 첫 해의 시작으로 어, 보았던 이제 고대에서는 이 동짓달, 동짓날에 이 천지신명님과 그리고 이제 조상님들께 이제 제사를 지내고, 또 임금은 이제 신하들로부터 뭐 축하도 받고 또 여러 이제 그런 어, 축하 자-, 연예를 받기도 했죠. 그래서 우리나라 문헌 중에 이제 동국세식이라고 있죠. 그 동국세식에 보면 이, 이 동지를 아세라고 했습니다. 아세. 그러니까 아세라고 하는 게 이제 작은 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이제 이미 조선에서도 이제 음력, 어, 그 이월, 그러니까 어, 인, 인월이죠. 인월. 인월을 이제 새로, 어, 세수를 했기 때문에, 어, 이 자월, 그러니까 이 동짓달은, 음, 작은 설이라고 이제 여겼죠. 그래서 이 태양의 부활을 뜻하는 이 동짓달은 이 음력, 어, 설만큼이나 굉장히 중요한 작은 설로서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동지와 관련된 우리의 세시풍속이 많이 있죠. 여러 가지인데 이제 그 중에 가장 아, 뭐 잘 알려진 것이 바로 이제 그 팥죽을 쓰는 거죠. 동지 팥죽. 그 뭐 동지 팥죽을 쓰는 거는 뭐 유태인들도 그런 게 있죠. 그 양의 피를 뿌려서 문설주에 발라서 재앙을 그 몰아내는 이제 그런 유사 우리와 비슷한 풍습이 있는데, 우리는 이제 동짓달에 팥죽, 붉은 팥죽을 써서 이제 그 문품, 이 문지방에 뿌리거나 밖에 뿌리거나 하고 또 팥죽을 쑤어 먹었죠. 그래서, 어, 이 동지와 관련된 세시, 세시풍습 중에 이제 가장, 아, 우리와 익숙한 것이 바로 이 동지 이 팥죽인데요. 뭐 팥떡도 해 먹었죠. 근데 이 동지가, 어, 음력 십일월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까지, 그러니까 초순에 들어있으면 이제 애동지라고 했죠. 그래서, 어, 아이한테 좋지 않다고 해서 이 애동지가 있는 해는, 어, 팥죽을 이제 먹지 않았죠. 물론 이제 꼭 팥죽을 먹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법은 없지만, 어, 대체적으로 이 애동지 때는 이제 팥죽 대신에 팥떡을 이제 해서 먹는 이제 풍습이 있었고, 그 음력 십일월 십일일부터 이십일까지 그 사이에 동지가, 어, 들어있는 해는 이제 중동지라고 했고요. 그리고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어, 삼십일 사이에 동지가 들어있을 때는 이제 노동지라고 해서 우리가 초순, 중순, 하순에 따라서, 어, 우리가 해왔던 그런 세시풍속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이 동지 때 우리 전통 그 세시풍속과 또 전통, 어, 우리의 신앙과 관련돼서 가장 중요했던 게 바로 이 동지기도죠. 우리 동지 때 되면은 어, 천지신명님께 동지기도도 올렸고 또 절에 가서 기도도 올리고 했는데, 이제 이 동지기도를 올려, 올렸던 것은 이 이제, 이제 한 해가 이제 지나갔죠. 이제 묵은 것이 됐죠. 묵은 걸 보내고 이제 새로 오는 한 해를 맞는, 새 것을 맞는 데 있어서 어, 그동안 우리를 힘들게 했거나 우리 가족을 힘들게 했거나 또 나라를 힘들게 했던 잡귀, 이런 재앙들을 다 떨쳐보내고 이제 좋은 복을 불러들인다는 이 원화 소복, 화를 멀리하고 소를 불러들이는 이제 그런 의미로서 어, 이 동지기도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내가 한 해 동안 어, 살아오는데 어, 그 행했던 음, 모든 것들을 이제 쭉 돌아보면서 혹시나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았는지 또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않았는지를 돌아봐서 돌아보고 잘못된 거를 이제 천지신명 하느님께 진심으로 이제 참회하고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 시작하는 한 해가 정말 밝은 희망으로 어, 가득 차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이제 그 발원을 올리는 기도가 바로 이 동지 기도였죠. 그래서 어, 저희 지산서원 어, 정관영 티비에서도 이번 동지 첫 해죠. 어, 첫 번째죠. 첫 번째 에, 경자년 동지 기도를 드리려고 합니다. 아, 지금 어, 지금 자, 그, 나가고 있죠. 어, 지산서원 경자년 동지기도가 입재일은 어, 십이월 십오일 음력 십일월 일일이 되겠고요. 어, 회향일은 이제 십이월 이십일일 음력 십일월 칠일 동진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몇몇 도반들과 입재일하고 회향일은 향적산 국사봉에 올라가서 기도를 드리겠고요. 어, 그리고 지금 뭐 제가 계속 그 백일 기도 올리신 분들 제가 어, 그 새벽 기도 올라가서 어, 그 기도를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겸해서 어, 이 동지기도 올리시는 분들 같이 예, 제가 기도 어, 축원 올려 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동지기도에 에, 기도 축원 올리실 분들은 음, 우리 민경일 사무장님께 에, 접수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여러분들 뭐 민경일 사무장님 뵌 분들 많이 있죠. 우리 어, 지산서원 위해서 우리 여러 가지로 많이 애써주시는 민경일 사무장님께 전화해서 어, 동지기도 어, 접수하시면 음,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동지기도와 함께, 어, 동지기도와 함께 또 우리가 어, 그 늘 해왔던 또 하나가 이제 산신기도제죠. 음, 그래서 이 동지기, 동지기도, 어, 이 중간에 있죠. 십이월 십구일 날, 어, 십이월 십구일에 이제 산신기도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십이월은 이제 동지산신기도제로 드리는데요. 시간이 빠졌네요. <laughs> 날짜는 있는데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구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이 되겠습니다. 어, 동지기도 어, 기간 중이에요. 음, 십이월 어, 십구일 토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이고요. 장소는, 어, 십이월부터는 이제 한파가, 어, <clears throat> 심하기 때문에 이제 십이월, 일월, 이월은 산신기도제를 실내에서, 어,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달부터, 어, 지산서원 사무실에서 합니다. 어, 그래서 지산서원 사무실로 오시면 되겠고요. 지산서원 사무실 주소를 모르시죠? 어, 승용차로 오시는 분들은 이 주소를 찍어서 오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어, 기차로 오시는 분들, 어, 수도권에서 내려오시는 분들은 지난달하고 똑같이 아홉 시 사십 분에 계룡역에 도착하는, 음, 기차를 타시고, 어, 오시면, 음, 승용차로 픽업을 해서, 어, 지산서원 사무실로, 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승용차로 오시는 분들은 이 지산서원 주소 충남 계룡시 엄사면 향한리 오백이십오의 육 앙, 어, 앙글레이즈 카페로 오셔서 삼 층으로, 어, 올라오시면, 음, 되겠습니다. 어, 산신기도를 지금 첫 시작한 게 올해 사월입니다. 향적산 산신기도. 이 산신기도에 대한 얘기는 제가 다른, 어, 영상에서도 올려놨지만, 이 산신기도는 우리 그 한국, 우리 이 한국 사람들이 가져온 지난 팔천 년 역사 속에서 굉장히 중요한, 아, 우리의 정신적인, 음, 문화유산이고 또 우리의, 에, 그 삶을 지탱해주는 우리의 깊은, 음, 뿌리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아, 그래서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문화유산이기도 하고 또 민속, 어, 그, 그 민간 신앙이기도 하고 또 전통 신앙이기도 하죠. 우리 칼 융이 이야기한, 칼 융의 용어를 빌리자면 뭐 정신 원형입니다. 그래서 이 그 산악숭배 그리고 이 산신신앙은 우리 한국 사람들, 이 한반도에서 살아왔던, 어, 한국어를 쓰면서 함께 그 이 생활을 해오면서 이 선조들의 지혜 유산을 함께 누리고 있는 우리 민족에게는 이 산신신앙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아주 우리에게 깊이 뿌리 박혀 있는 우리의 혼입니다. 아, 근데 이 산신신앙이 언제부턴가, 아, 이게 굉장히 약해졌지만 그래도, 어, 우리의 그 조상 할머니들이, 어, 장독대에 정한수를 올리고 기도를 올리고, 어, 그 정화수 신앙이라고 하죠. 이것이 다 그러니까 북두칠성을 바라보고 정한수를 올려놓고 기도를 했던 그 모든 게 산악신앙, 우리 이, 이 산신신앙의 그 다 연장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산신신앙은 굉장히 중요한데, 어, 제가 이 산신신앙을 어쨌든 꾸준히 이어가야 한다고 하는 나름대로의 그 제 나름대로의 어떤 소명을 가지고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또 많은 분들이 우리 산신기도제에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음, 이 산신기도제를 참여하면서, 어, 뭐 빨리 성불을 보고 모든 것이 빨리 이루어지면 좋겠지만 이제 모든 건 또 때가 있죠. 어, 중요한 건 이 산신기도제에 참여하고 또 산신기도제에서 기도하는 모든 분들이 예, 이, 그, 이 진짜 뜨거운 신심을 가지고 그리고 쉼없이 예, 수행하고 정진하는 가운, 정진을 해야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런 지금까지 있어왔던, 우리를 힘들게 해왔던 그런 모든 마장들이 이제 멈춰지게 되는 거거든요. 이제 그러면서 우리가 건강한 마음도 갖게 되고, 이제 건강한 어, 영도 갖게 되고, 이제 그러면서 우리가 좀 더 나은 행복한 희망찬 내일을 우리가 약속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또한 이제 한편으로는 이제 산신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좋은 인연 공덕이 쌓이잖아요. 이제 좋은 인연 공덕이 쌓이면 어, 우리가 살면서 갖게 되는 이런 번뇌 업장으로부터 어, 우리가 또 벗어날 수도 있고, 또 이런 번뇌 업장이 녹아지면서 또 이런 것들이 없어지면서 어, 우리의 그 삶에 있어서의 깊은 이제 깨달음을 얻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이제 그런 가운데 우리가 기도 축원 올리고 기도 발언 올리는 것들이 다 이루어지는 이제 그런 성부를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어, 올해 어, 마지막 어, 십이월 동지산신기도제 십이월 십구일에 있습니다. 오전 열 시 삼십 분 지산서원에서 있습니다. 어, 우리 지산서원 정관영티비 멤버십 여러분, 음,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어, 그리고 어, 많은 어, 그 인연 공덕 같이 하시는 우리 도반님들 바쁘시더라도 어, 참석하셔서 산신기도제 또 동지기도 어, 그, 그 축원을 통해서 어, 좋은 그 선연 공덕 많이 쌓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